아, 지금 정말 신선한 쪽파를 우리가 많이 캤는데도 불구하고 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이거 뭔가 우리한테 이제 페널티를 준다고 했는데 한번 물어보죠. 감독님, 그러면은 어, 저희 진 팀에게 페널티가 어떤 게 부여돼야 되죠?
이긴 팀은 저희가 준비한 재료가 총 다섯 가지인데 그 중에서 세 가지를 먼저 고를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요? 그리고
진 팀은 남은 두 개를 가지고,
잠깐만, 그러면 어쨌든 간에 다섯 개로 재료를 요리를 해야지 완성되는 건데 여기는 세 개만 가져가고 여긴 두 개만 가져가면은 잠시 동안 그냥 우호적인 엠앤에이를 해가지고
아니요, 아니요.
혹시 그 트레이드 될까요?
우리가 먼저 고르면 되지, 그걸.
그러니까 여기가 세 개를 고르고 우리가 두 개를 골랐어.
왜 트레이드를?
근데 저기 있는 게 탐나가지고 우리 두 개 줄 테니까 하나 달라. 뭐 이런 트레이드 되나요, 팀장님?
메뉴를 보고.
아이, 저 헐크 형, 헐크 형 졸라 얄밉네. 왜 녹색으로 안 변하고 빨간색으로 변한 거지?
일단 빨리 들어가서 봅시다, 재료를.
자, 좋습니다. 자, 들어가 보시죠.
그리고 오늘 음식을 다 하시고 나서 아까 농가 사장님께서 시식을 해서 또 이긴 팀을 정해 주실 거예요.
오.
어.
진 팀은 또 다음 작업 때 또 페널티를 받으니까요.
와.
아.
열심히 요리해 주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재료가 딸리더라도, 재료가 부족하더라도 사장님을 만족시켜 줄 수 있는 요리를 만들어 가보시죠.
봅시다.
봅시다, 가봅시다.
갑시다, 갑시다.
이미 힘이 빠졌어. 이미 힘이 빠졌어. 구호처럼. 음. 아.
자, 이제 요리 대결을 해야 되는데, 저는 저 처음부터 좀 실망입니다.
그쵸?
왜요?
뭔가 이 재료를 보기 전부터 이거보다 이 뒤에 보면은
누구 지시로 누가 쓴 거예요?
빨간색 살짝 넣어가지고 그라데이션 같은 느낌 주려고 하는데 기분 나쁜 하나제 담배 요리요리 대회 저거 누구 쓴 거예요?
모형주임 아이디어입니다.
어, 역시.
좋습니다. 뭐 어쨌든 간에 저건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어떠한 맛있는 파전을 만들 거냐가 중요한 건데 그 맛있는 파전을 좌지우지할 재료가 저희 앞에 있습니다.
일단 그러면은 이 우리가 뽑은 쪽파와 부침가루, 식용유까지는 기본 제공이죠. 중요한 건 이제 보니까 여기 다섯 개 중에 우리 팀에서 세 개를 먼저 고르는 건데.
자, 그러면 찬민 씨 팀이 먼저 세 개를 고르셔야 되는데 여기 헐크 형님이 청... 매운 거 매니아라고 해가지고
제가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이젠 덜.
어, 평소에 많이 먹어서.
어, 매운 거 안 먹.
야. 그러면 우리 정주임님 뭘로 갈까요?
어, 일단 못박이네.
당연히 위에 세 개죠.
아,
치즈를 원래 좋아하시지 않아요?
아 양보할게요.
아, 양보한다고?
네.
지금 이거 세 개 변동 없는 거예요?
어, 변동 없어요.
아, 진짜로? 후회 안 해요? 아, 근데 감독님 이게 뭡니까? 청양고추에다가 치즈? 저거만 먹어도 맛있어.
아니, 그래. 아유, 걱정하지 마세요. 그럴 줄 알고. 아유, 어떻게 먹어? 그럴 줄 알고 제작진과 저희가 딱 준비한 재료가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이게 정말 요즘 트렌디한 이 비건 파전이거든요.
오케이, 알겠어요. 우리 인턴 귀여운 춤 한번 추고 만약에 별로다 싶으면은 우리가 치즈 줄게. 음, 그 정도 배팅은 해야 돼. 구호 외치면서 갈게요. 자, 음, 쪽 하나.
하나! 야!
깜짝 놀랐어요. 아, 이걸 요리라고. 야, 최악! 저기 최악! 봐봐! 야!
그냥 저렇게 반죽만 구우면 편하잖아.
저기 치킨 타월 좀 부탁드릴게요.
자, 사장님, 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네.
하지만 열심히 요리를 준비한 거와 비교, 비견될 정도로 열심히 응원을 준비했는데 저기 응원을 준비한 우리 친구들 한번 봐주시죠.
오! 우리부터 하나, 둘, 셋, 넷, 야!
아, 잠깐만, 왜 우리 팀 거는 안 보고 카메라를 돌려?
그러니까 이게 좀 이게 너무 애드립을 너무.
할까요? 자, 저희가 직접 사장님께 네. 먹여드리는 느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먼저 들어가시죠.
자, 아, 딱이네, 딱이네.
아니야, 이거 탄, 예, 탄 것 말고.
아, 안 탔어, 하나도 안 탔어.
야, 치즈를 간장에 찍어 먹는.
이거는 전 맞아요? 치즈를 그냥 녹인 것 같은데.
아, 사장님, 아.
아, 어, 맛있다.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두 번 씻고 맛있으면 너무 거짓말 같고.
자, 사장님 이제 저희 거 차례입니다. 네. 각종 해산물과 다양한 토핑들이 들어가 있는 버라이어티 예산 쪽파.
쪽파가 안 보이는데.
아우, 여기 많습니다.
자면 손 떨지 마라. 새우맛만 나요.
맛있어요.
오, 이건 진심이에요. 왜? 다섯 번, 여섯 번 대씻고 꼼 씻고 너 이 심장을 방금 맛있어.
승자를 발표하셔야 될 것 같은 시간인데요. 자, 두구두구두구 좀 해주시고요.
어?
뭐야? 둘 다? 벌, 벌 서는 거예요? 뭐야?
다 같은 거예요.
같은 쪽파가 들어갔기 때문에 맛은 한결이에요.
감독님, 그 이게 지금 무승부가 된 거 같은데 무승부가 돼도 되는 건가요?
아니 그럼 일 승 일 무죠 이제.
일단은 이거는 맛있게 드시고 네.
네.
들어가서 저희가 준비해 놓은 게임이 있어요. 그거를 통해서 승부를 가리시죠.
그러면은 잠깐만, 승부 내기 전에 쪽파로 만든 파전은 어떤 맛일지 우리 한번 맛을 보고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자, 이제 응원하던 팀한테 빨리 와.
자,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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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원들도 자, 회식합시다.
같이 먹어. 같이 먹어, 같이 먹어.